양화 십사 장. 스승께서 말씀하셨다. 들은 것을 말하고 말한 것을 매흙질하면 덕이 쇠퇴한다. 사실 여부가 확인되지 않은 소문을 들은 대로 말하여 옮기고 또 말을 하고도 말한 사실이 없다면서 매흙질하듯이 말한 사실 자체를 부인하거나 다른 말로 둘러대면 덕이 쇠퇴한다는 말이다. 특히 군주가 사실무근의 중상모략을 믿거나 자신이 말한 사실을 언제 그랬느냐는 듯이 부인하면서 엉뚱한 말로 변명하면 군주의 덕이 쇠퇴함과 동시에 나라의 도덕, 즉 공중도덕이 어지러워진다는 것이다. 따라서 공자께서는 들은 것을 그대로 옮기고 말한 것을 매흙질하면 스스로의 덕이 쇠퇴함은 물론 공중도덕도 쇠퇴한다고 설파한 것이다. 매흙질은 벽에 흙을 바르면서 초벽과 재벽 후에 내장물이 드러나지 않도록 곱게 칠하는 마무리 흙질로 본질을 감춘다는 말이다. 본문에서의 도와 설은 말하다의 뜻으로 이자 동의어이고 덕은 개인적인 덕과 공중도덕이 포함된 말이다. 참고로 본문에 대해 길에서 듣고 길에서 말하는 것은 덕을 내버리는 것이라고 풀이하는 경우가 있으나 이 경우의 해석은 보편적 타당성이 결여된 말로 공자의 가르침이 아니다. 길에서 듣고 말하는 것이 덕을 버리는 것이면 주유천하중이던 공자가 어떻게 길에서 강설하고 문답을 행했겠는가. 따라서 이와 같은 해석은 곧 도청이도설에 대해 If you speak rumors and deny what you say라고 역역했을 경우 이 영문에 대해 말한 것에서 소문내고 부인한 것에서 말하면이라고 엉뚱하게 해석하는 것과 같다. 요컨대 문법과 논리를 무시하고 제멋대로 해석한 경우이다.
내용이 도움되셨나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에 감사드립니다.